개 달성 시 백오십 케이 호박 나눔. 좋아요 두 개 달성 시 달팽이 황금 나눔. 좋아요 세 개 달성 시 오백 케이 특성 일 할로윈 발레리나 카푸치나 나눔. 좋아요 세 개 달성 시 피치오네 일반 나눔. 좋아요 열 개 달성 시 트랄리타 트랄라 캔디 일특성 나눔. 좋아요 이것도 열 개 달성 시 열 개 달성 시 황금 피치오네 일특성 나눔. 좋아요 열다섯 개 달성 시 일특성 캔디 터고산초 나눔. 이제 시크릿입니다. 좋아요 오십 개 달성 시 로스 거북이 이특성 나눔. 좋아요 오십오 개 달성 시 블랙홀, 블랙홀 고트 일특성 캔디 나눔. 좋아요 육십 개 달성 시 특성 이 바다스팟 이십 밀리언 나눔. 댓글 그거 참여 방법은 구독, 좋아요 누르시고 댓글에 닉 적어주시고 닉 적어주시고 하고 싶은 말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그거 구독 안 하신 분이 이제 채팅 그거 댓글 달면 나눔 참가한다고 하면은 제가 다 압니다. 네, 구독한지 안 한지. 그래가지고 추첨을 통해 나눔하겠습니다.